사슬시조 님이 오마 하거늘 할게. 자, 사슬시조는 언제 나왔을까? 조선 후기야. 조선 후기에 나왔고, 보통 보면 작자미상이 많다. 작자미상이 많다는 소리는 누굴까 지은 사람이? 보통 평민일 것 같아, 그지? 평민일 것 같아가, 네, 굉장히 진솔한 감정을 드러내면서 사회를 비판하고, 사회 비판하면서 비판하고 풍자 하는 내용이 많고, 여기서 보면 님을 기다리는 화자의 굉장히 절절한 심정, 그런 심정을 굉장히 해학적으로 재밌게, 해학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표현하고 있거든. 자, 일단 이거 시조야, 시조. 사슬 시조야. 사슬 시조니까 어떻게 해요? 사슬 시조니까 시조의 3단 구성이 그대로 돼 있어. 여기가 초장이고, 그 다음에 중장, 종장. 그러니까 초장하고 중장이 굉장히 길어졌지, 그치? 굉장히 길어졌는데 엔터는 몇 번이냐면 세 번이야. 그러니까 일단 3단 구성 기본 형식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어떤 내용인가 한번 볼게. 자, 밑에 해석도 있어. 님이 오마 하거늘, 님이 온다고 해서, 온다고 해서. 자, 이게 이제 기대를 갖는 이유지. 기대를 갖는 이유고, 지금 화자가 기대를 갖는 이유가 님이 온다고 하니까 저녁밥 일지어 먹고 일찍 지어 먹고 이런 뜻이야. 일찍 지어 먹고 중문 나서 대문 나가 지방 문지방에 문턱 있지, 그지? 거기 문지방이에 중문 나서 가지고 대문 앞에 그 문지방 있지. 거기에 위에 치달아 치달아 앉아. 자, 이수로 가액을 하고 이수로 가액하고 이렇게 자, 이마에 손을 대고 이렇게 이마에 손 누가 오는가 잘 보기 위해서 이마에 손을 얹은 거야. 이수로 가액하고 이마에 손을 얹고 이런 뜻이거든. 이마에 손을 대고 이마에 손을 대고 자, 오난가 가난가 건너산 바라보니 앞에 산이 있었겠지. 그래. 건너산을 이렇게 바라보는 거야. 바라보니 자, 이마에 손을 대고 보는 것은 잘 보기 위해서지. 잘 보기 위해서. 잘 보기에 손을 대고 바라보니 건너산 바라보니까 검어 희뜰서 이건 금고 흰 것이 자, 금고 흰 것이 서 있는 거야. 자, 금고 흰 것이 마치 뭘처럼 보이냐면 갓을 금은 갓을 쓰고 옛날 선비들 금은 갓 썼잖아, 그지? 금은 갓 쓰고 흰 옷을 입은 이모요. 흰 옷을 입은 임으로 착각을 한 거야. 임으로 착각을 하고, 자, 금호 힘득한 것이 서 이끈을, 자, 이끈을 저야 님이다. 아, 저 사람이 님이구나 해가지고, 자, 그야 님이구나. 그래서 님이로다. 벗은 벗어 들고, 그래 너무너무 반가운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벗은 벗어 들고, 벗은을 벗었어. 벗은 벗어, 자, 벗어 품에 품고, 품에 품고, 신 벗어 손에 쥐고, 신을 벗어 손에 쥐고, 그리고 손에 쥐고 님비 곤비. 굉장히 어떤 행동이야. 자, 벗은 벗어 손에 쥐고, 신을 벗어 손에, 벗은 벗어 품에 품고, 신을 벗어 진 거야. 그리고 곤비 님비, <clears throat> 곤비 엎치락 뒤치락이야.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아이고, 좀 잘 적을게. 엎치락 뒤치락. 님비 곤비. 자, 곤비 님비 님비 곤비 엎치락 뒤치락이고, 천방 지방 지방 천방, 이거 허둥지둥이야. 허둥지둥 이래가지고 뭘 사용했니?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를 사용했다. 그리고 자, 진대, 진곳, 마른데, 가리지 않고, 가리지 않고, 가리지 않고, 워렁충창, 워렁충창, 급히 달리는 발소리야. 급히 달리는 발소리고, 발소리고, 의성어야. 의성어고, 이런 어렁충창, 우랑탕탕 이런 뜻이야. 우랑탕탕 이래가지고 건너가서 정의말, 정의말, 어떠한 말, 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지, 그지? 정다운 말, 정다운 말을 하려 하고 겉눈으로 힐끗 보니 상년, 작년 7월 사흔 날에, 작년 7월 사흔 날에 갈가 벗긴 주추리 3대, 주추리 3대가 살들이도 날 세울까. 삶의 줄기야. 주추리 삶의 줄기. 임이라고 생각했던 그 금호 희들한 거 있지. 이 금호 하는 거지 뭐야. 주추리 3대 이게. 이게 주추리 3대 삶의 줄기. 야, 착각한 게 삶의 줄기인 거야. 살들이도 알들이도 살들이도 알들이도 알들 잘도 이런 뜻이야. 반어법. 잘도 날 속였구나. 날 속였구나 하면서 굉장히 해학, 가장된, 뭐 해학하고 가장된 표현법을 사용해가지고 약간 어떻게 해요? 날 속였구나 해학 가장된 표현을 사용해가지고 그 다음 거 보면 못 쳐라. 요거 있잖아. 우리 앞에 봐. 시조의 3단 구성에서 딴 거는 중장, 종장 다 늘어주고 늘어졌는데 여기 있잖아. 요 세 글자. 종장에 종장의 첫 음보, 첫 음보, 요거는 세 글자로 유지해요. 세 글자, 요거는 유지를 하고 있어요. 밤일실망정, 밤이었으니까 망정이지. 행여 낮이었으면 남 우일 뻔했다. 남들 웃길 뻔했다. 남들한테 웃음을 살 뻔했다. 그러면서 굉장히 님 아니면 아씨 열받아 이게 아니고 아이고 밤이었으니까 다행이지 낮이었으면 남들이 나보고 웃었겠네 이렇게 굉장히 낙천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자, 표면적으로는요. 표면적으로는 행동에 대한 부끄러움이고 이면적으로 임에 대한 사랑이고 임에 대한 사랑이다. 그래서 자, 어떻게 조선 후기에 임이 올까 싶어가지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임 같은 모습이 보여가지고 막 달려가서 딱 보니까 3대가 작년 여름에 벗겨놓은 3대가 떡 서 있는 거야. 그래서 아이고 밤이었으니까 다행이네. 낮이었으면 남들이 내 하는 행동 보고 웃을 뻔했네. 이렇게 굉장히 낙천적으로 표현하는 거고, 자, 임을 그만큼 간절하게 기다리는 거야. 임을 간절하게 기다리는 마음을 어떻게 해요? 솔직하고 어떤 태도로? 낙천적인 태도로 표현한 무슨 시조? 사설시조. 그래서 갈래는 사설시조고, 성격은 굉장히 좀 재밌게 표현했지. 해학적, 그리고 가장적, 그리고 낙천적. 그리고 주제는 임을 기다리는 애타는 마음. 임을 기다리는 애타는 마음이고, 뭘 사용했다? 가장된 행동. 곤비, 님비, 님비, 곤비, 천방, 지방, 지방, 천방, 그리고 월왕충창 이렇게 해가지고 의성어, 의태어를 사용해가지고 음성상징어지. 의성어, 의태어를 사용해가지고 가장된 행동을 묘사하면서 화자의 간절한 기다림을 강조하고 있다. 여기까지 수고했어.